잔디밭 위에 돗자리와 간단한 도시락, 이런 사소한 것들이 그리운 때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기 위해 야외 활동을 자제하다 보니까요, 너무 심심해요. 그래서 핸드폰 사진들을 통해 랜선 소풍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2019년 4월 봄이네요. 여기는 연수이동 사랑나눔 텃밭입니다. 올해는 벚꽃 구경을 제대로 하지 못했죠. 이렇게 예쁜 벚꽃을 보지 못하다니 너무 아쉽네요. 이미 부지런한 농부들이 와서 상추를 심어 놓았더라고요. 봄인데도 햇살이 따가웠어요. 그래서 농부들을 위한 쉼터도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2020년 3월 옥련시장입니다. 봄나물을 사러 시장에 갔었죠. 이때 두릅이랑 달래, 냉이가 철이었어요. 2020년 5월, 이때가 어버이날이 지난 지 얼마 안 돼서였던 것 같아요. 가던 길에 꽃집을 잠깐 들렀습니다. 사장님께서 꽃도 추천해 주셨어요. 리시안셔스라는 꽃인데요. 꽃말이 변치 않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이건 2019년 6월 송도 솔찬공원입니다. 날이 좀 더워져서 저녁에 산책을 갔는데요. 저희 집 강아지도 같이 갔죠. 2020년 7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긴 바로 연수동의 대동아파트 경비실입니다. 청포도가 진짜 많이 열렸어요. 2019년 8월 맥주축제 사진입니다. 이때 맥주축제이자 GTX 예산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시민 모두의 축제였어요. 남녀노소 정말 모두 즐거웠답니다. 2017년 2월 센트럴파크입니다. 선선했던 가을이 지나가고 이제 겨울이 왔어요. 사슴들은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있을까요? 구경하는 사람들이 적어져서 더 좋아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2020년 1월 송도 구도심에 있는 초콜릿 박물관입니다. 1층에는 카페가 있고요. 2층에는 초콜릿 전시관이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장소였답니다.
지금까지 사진으로 연수구 1년 소풍을 했는데요. 코로나가 종식돼서 꼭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